저 그 파라 못 믿겠거든요. 알아서 하세요.
아, 그럼 한조 할게요. 오케이.
<laughs>
아니 다비님 위도우 근데 개 잘하시던데 저번에 보니까.
그거 개뽀록.
아, 에임이
<clears throat>
아 그날
좋으셔서.
아, 아니요.
그러니까 에임 좋으셔가지고.
아, 맞다. 이거 화공 해드릴게요.
아니 그 가시 오빠 있던데? 되게.
아, 그래요?
네, 관전 중.
아, 없으신 줄?
오케이, 이제 시작, 이제 시작.
가을님 캐리 좀요.
캐리 잡냐.
아, 저희 가엘님만 믿고 저 한조 하는 거거든요.
프레임
가,
프레임 드랍 프레임 안 좋아지니까 다비님 방송 끄셔도 돼요.
아, 저 이거 상관없어요, 프레임은. 300 고정이라 거의.
가을님 아시죠? 여기서 소년 가장이신 거?
네, 저도 가을님만 믿고 그냥 몸덩어리 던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, 우리 가엘님만 믿자. 가엘님 죽으면 우리 게임 지는 거예요.
와,
그 정도임?
<laughs>
부담감
상대 볼.
책임전가, 책임전가.
폭탄이네.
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나 게임.
파라? 파라원.
낙사 조심.
일리아리 뛸 수 있어요.
누나 힐 줘야.
네, 가능.
미안, 미안.
파라필 파라필.
나이스. 부활 없네?
일리아리.
우리 힐러 어디 갔지 다?
우리 원일.
일기브리로 하는 거네.
어, 브리 힐.
아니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. 아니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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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뒤에 뒤에.
브리 필, 브리 필.
나 뺄게요.
일리아리 거점에.
자빈이 힐 빼야 돼. 자빈이 빼봐. 아이고.
아이고야. <clears throat>
이거 힐 밴 가능?
불가능, 불가능. 제가
솔저 할게요.
어, 1초
버티고 있어요, 제가
오케이 살게.
힐 돼요?
뒤에서.
오케이 오케이 살게 살게. 힐 밴 되면 말해주세요. 여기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.
오케이. 좀요. 어! 안 죽었어.
어? 아 까비.
깜짝이야, 이거.
근데 내가 죽어.
볼번.
아야.
다운.
오오오. 파라 이거.
팔아보자, 팔아보자.
음.
이거 왼쪽으로 가실래요?
가을님 가능?
님들? 저 오른쪽 힘들거든요? <laughs> 아, 힘들 안 들어가면 겨우 맞아.
진짜 개오바.
<laughs>
나 몸덩어리 던졌는데 믿고. 깔아 깔아 하나 둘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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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<clears throat> 우리 야타 살려야 돼 근데.
근데 저 버리고 가셨어.
파라 견제할게요.
갈게요. 라타님 하나 둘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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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맞아줄게. 오케이 오케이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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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맞아줄게 맞아줄게 들어와.
딜러들 저한테 어그로 끌렸어요.
와, 씨.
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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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그냥 들어와 그냥 들어와 그냥 들어와.
저 뽕 있어요.
막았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.
어이구.
어, 나 에임 왜 이래, 오늘. 파라 뒤. 저 힐 좀.
주는 중, 주는 중. 누나 뒤에 힐 한 번만.
잠깐만. 야!
파라 다운.
같이 가! 같이 가!
소전 소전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내가 맞으면 되는데.
아이, 아프잖아요.
오케이.
왜?
아니, 힐 궁 채워야 돼.
아,
뭐 아프다고 걱정해줘도 말하다가.
다비님 힐 안됨, 다비님 힐 안됨, 다비님, 다비님, 다비님.
저 저기 장판 있어요, 장판.
오케이, 그래. 이제 됨, 이제 됨.
이거 레킹볼알.
여기, 여기, 볼, 볼, 뒤에 볼, 뒤에 볼.
이거 파라 뽕, 아니 뽕이래?
뭐 돌았는데 왼쪽에?
그 포화 있어요.
뒤에 다 와요, 뒤로 다 와요.
오케이 오케이.
볼 먼저 볼 수 있나? 어, 아니다. 앞에 보자. 제가 볼게.
앞에 보자, 앞에 보자.
저 힐 좀.
조용 좀, 조용 좀.
저 궁 생겨요.
상대 이거 힐러 없어가지고 힐 밴 좀 던져줄 수 있나 앞쪽에?
브리원, 브리원.
브리짤, 브리짤.
파라 다운, 파라 다운.
팔았어?
케어해.
레킹볼, 레킹볼.
얘 힐 밴인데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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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부조화, 부조화.
나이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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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전 소전 소전.
어, 뭐야, 오.
잡았어, 잡았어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잘하네, 낌핀이 쏘자.
와, 에임이 그냥 고정되시는데?
부조화, 부조화.
쩐다.
나이스. 포화 조심이요.
파라, 이쪽 거점, 우리 근처인데? 이거 때릴 수
파라
파라 제가
있나?
궁 있어요.
볼게요.
파라 궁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.
<clears throat> 일리아리도
파라 보러 가는 중. 이쪽 다 와요.
올 것 같은데?
얘네,
포화?
윈스턴, 상대 윈스턴이에요.
볼 빼고 윈스턴?
우리 나노 있다. 이거 힐 밴 이번에 잘 던지셔도 돼.
어?
네.
뭐야.
오, 녹았는데 직격 맞았어.
아, 먼저 가자, 먼저 가자. 먼저 가자. 나노 있어, 먼저 가자.
아, 뭐야. 겁나 아프네, 진짜.
힐 밴 들어갔다. 어! 아이, 올 거 알고 있었는데.
브리 보는 중. 다 죽었네 우리 팀.
거점 가능, 거점 가능, 윈스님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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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 피일이야.
아, 우리 초월이었는데, 까비.
와, 와.
한 대, 파라 한 대.
다음 턴 있으니까.
어디 갔어?
90까지 했음, 그래도.
이거 제가 궁으로 한 턴 밀게요, 그러면은.
네.
왼쪽 들어가자 바로.
네, 밀러 가기 전에 죽겠는데.
상대 윈스다 윈스.
거점에 아무도 없어요. 있다, 애들 다 거점 들어갔다.
이거 윈스 궁 없는 거, 궁 없는 거. 쳐볼래 쳐볼래? 부조화 부조화 부조화.
치는 중, 치는 중.
이건 죽었다 우리 팀.
아니, 안 죽었어.
이거 좀
안
안 죽어, 안 죽어, 안
버티면
죽었어?
죽어.
그만.
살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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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봐. 저 힐 몇 개 가능? 힐 좀 가능?
네, 가능.
한,
윈스턴 one, 윈스턴 one. 한판 깔아놓을게요.
아야.
소전 개피, 소전 개피.
윈스턴 one, 윈스턴 one.
소전 개핀데.
아이고.
윈스턴 다운이에요.
소전 진짜 개핀데.
왜 안 죽냐, 저거. 소전필!
소전이 어딨지?
지금 혼자예요.
아, 다 죽었구나.
1 받았다. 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 근데 원래 다음 맵이 더 재밌는 거 알죠?
오케이, 오케이.
모르겠는데요.
어, 더 재밌어요.
알겠습니다, 이사츠님.
<laughs> 아, 오케이.
<laughs>
아니면 조합을 바꿔볼까?
한번 맞춰볼까요, 그러면?
오케이.
이제 파라 못 꺼내니까 괜찮지 않을까?
<clears throat> 차라리 리퍼로 뒤를 돌까요?
이길만 했음.
근데 여기는 앞라인이 중요한 거 아닌가?
음.
여기는?
그런가? 솜브라?
힘싸움. 좋아요.
킬라 괴롭히러 가야지.
TP, 나이스.
힐 더 넣어야겠다.
이거 해킹 해놓을게요.
네.
상대 정면 간다, 정면. 자리야.
자리야 보자.
1벤 빠졌다 얘네. 옆에 정크 왼쪽에.
상대 주주방 다 빠짐. 주방 두 개 다 빠짐.
정크 없어요. 가자 가자.
나이스. 자리야.
자리야 자리야.
아, 뭐야. 응?
나 자는데?
베란다에 소전 있어요.
어이구.
어.
이렇게 다 죽어버리면
어, 잠깐만.
소전을 어떻게 해야 돼? 혼자 있었는데.
그거
그냥 베란다 무시하고 이게 벽 끼고 하면 돼요. 점오에서.
한조 음파? 한조가 없는 있구나.
한조 나왔어. 정크 빠지고 나왔어.
여기 하나? 여기 한 줄. 여기 소전. 소전 제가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볼게요, 그러면은.
찡삼님 따라갈게요 이거.
에, 점오 좀 밀죠, 우리.
네.
네. 여기 와서요.
자리야 원.
자리야원, 자리야원.
자리야 자리야.
저거 소전, 소전 다운, 소전 다운.
잘해야 돼 잘해야 돼.
다필, 다필.
아 밀죠 이제. 예, 안 왔고.
이거 아나가 너무 프리, 안 나꺼, 안 나꺼, 안 나꺼, 안 나꺼.
아나도 원. 아나 잡았어요. 자리야 자리야 보자.
자리야 자리야.
여기 한조 피 반.
뒤에 브리, 뒤에 브리, 뒤에 브리. <laughs> 님들.
한조 베란다.
이기면 됐어. 이기면 됐어.
지금 원일 원일. 조심하세요.
우리 사이좋은데? 777? 아직도 뻥이 안 찼다.
누구 물지?
김표님
자리야원, 자리야원. 아나 컷.
뒤에 자리야 주방 하나인 거.
한조 다운.
주방 없다 이러면.
<clears throat>
장전이야.
딜러 1대1 교환이에요.
어, 안 맞지.
이거 자리야 고에너지라서 교환 보면 좋을 것 같은데. 무리 안 할게요.
네.
아씨.
아, 예, 하면
이러면 자탄 온다.
자탄 오겠다.
살려볼게요.
뽕 쓰고 하죠? 우리 좀 깊은데? 우리 방벽 없어.
한조 다운.
못 살리나 이거? 나이스.
뒤에 브리, 뒤에 브리, 뒤에 브리.
이거 개피.
자레필 자레필 자레필.
이게 나, nice, nice, nice.
나이스.
나이스. 잘 버텼다.
상대 자탄에, 상대 메이 나온 메이.
소전궁만 흘리면은 이거
벽 깔리는 거 조심.
라인이요, 라인.
라인.
똑같이 메이 꺼내갈게.
라인 메인.
벽 깔리는 거 조심. 그냥 이거 멀리서 그냥 때리기만 하면 돼요. 우리 poking이야.
네.
이거 양각 잡고 그냥 때리면 돼, 양각 잡고.
라인 내가 붙들고 있을게요.
까비.
와, 아, 까비.
아나 다운. 아, 이게 한 명 잡으면 바로 죽네.
위에 라인 소전, 라인 반피.
뺐다 갈래요?
한 턴 쉬죠?
소전 뺐어요, 소전궁.
우리 MP로 가면 되겠다.
네.
라인 먼저 가나?
이거 갈려.
어, 너겨.
이거 갈렸어, 갈렸어.
네, 나 살 수 있어, 나 버틸 수 있어.
빨자 빨자. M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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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P.
아니,
뭐라?
어.
죽었어요, 죽었어. 솜브라.
이런 빼야 돼, 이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살짝 뺐다 가죠? 아, 이거.
이거 나 케어 되나? 안 되지.
깨야 돼, 깨야 돼.
아, 오케이. 어, 필인데 소전. 까비.
이거 왼쪽에 불이 대기하고 있어. 이거 MP 끊으려고.
들어가자 EMP 쓸게요, 그러면은.
여기 여기 여기. 갈다 갈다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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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
갈게요.
가야 돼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.
EMP. 아나원, 아나원.
에이, 필. 브리, 브리.
오케이.
브리 보는 중.
아, 아!
어, 힐러 없음, 이거. 어, 철 쓸걸.
이거 노일, 노일.
아, 철.
아, 다 얼었는데. 다
아 이거 너무
아깝다.
죽었구나.
아쉬운데 이거.
까비, 까비. 잘 싸웠다. 그럼 된 거지.
아비. 아 저거 스래핌 사면은 저렇게 효과가 있네. 끝날 때.
승리 포즈도 따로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이쁘긴 함. 나네.